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주범, 당독소의 모든 것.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요즘 들어 부쩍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늘어난 것 같고 무릎이나 관절이 예전만 못하다는 느낌. 그리고 당뇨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안 잡히고 자꾸만 피곤하고 무기력한 느낌이 드신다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에서는 시한폭탄이 똑딱똑딱 시간을 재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당독소라는 것인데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는 진짜 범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체내 당독소 수치가 30대에 무려 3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당독소가 바로 알츠하이머, 심혈관 질환, 당뇨 합병증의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당독소가 뭔지, 어떻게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방법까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독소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당독소의 학술적인 이름은 최종당화산물, 영어로는 AGEs라고 합니다. Advanced Glycogen End Products의 약자인데요. 어렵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과를 깎아서 그냥 두면 어떻게 되나요? 갈색으로 변하죠? 이게 바로 산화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당화라는 현상인데요. 우리 몸에는 단백질이 아주 많습니다. 피부를 탱탱하게 만드는 콜라겐, 피를 나르는 헤모글로빈, 근육을 만드는 단백질. 이런 소중한 단백질들이 우리 몸속 당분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설탕 시럽을 손에 묻히고 그대로 두면 끈적끈적하게 굳어버리는 것처럼 단백질과 당분이 결합하면 당독소라는 해로운 물질로 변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당화 반응입니다. 당독소가 우리 몸에 쌓이는 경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 몸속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포도당으로 분해되죠? 이 포도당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우리 몸의 단백질과 만나면 자동으로 당독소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혈당이 높은 분들은 이 반응이 훨씬 빠르고 많이 일어납니다. 마치 설탕물의 농도가 진할수록 더 빨리 굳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기서 정말 무서운 점은 뭘까요? 한번 만들어진 당독소는 혈당을 낮춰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계속 쌓이고 쌓여서 우리 몸을 망가뜨립니다. 이게 바로 비가역적이라는 특성입니다. 두 번째 경로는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음식들, 바삭하게 구운 삼겹살, 노릇노릇한 치킨, 고소한 빵, 향긋한 커피. 이런 음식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갈색입니다. 음식을 고온에서 조리하면 먹음직스러운 갈색이 나오죠? 그 향긋한 냄새도 나고요. 이게 바로 마이야르 반응인데 이 과정에서 당독소가 엄청나게 만들어집니다. 과거에는 음식으로 먹은 당독소는 흡수가 잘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먹은 당독소의 약 10%가 우리 몸에 흡수되어 체내 당독소 축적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비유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래된 수도관을 상상해보세요. 처음엔 깨끗하고 물이 잘 흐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녹이 슬기 시작합니다. 이 녹은 한번 생기면 쉽게 없어지지 않고 점점 더 쌓여서 배관을 막습니다. 결국엔 물도 제대로 안 나오고 배관이 터지기도 하죠. 우리 몸의 당독소가 딱 이겁니다. 우리 몸의 혈관이 배관이라면 당독소는 그 배관에 생긴 녹입니다. 처음엔 조금씩 생기다가 점점 쌓여서 혈관을 막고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큰 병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독소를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단계 조용한 시작 초기. 처음엔 별 증상이 없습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점이에요. 마치 암 초기처럼 아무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 몸속에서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혈관 벽에 당독소가 조금씩 쌓이고 피부의 콜라겐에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2단계가 되면 몸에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피부 탄력이 떨어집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자주 아프고 움직일 때 뻑뻑한 느낌이 듭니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약을 먹어도 효과가 예전만 못합니다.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고 만성 피로가 계속됩니다. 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침침해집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미 당독소가 상당히 쌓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면서 방치합니다. 2단계가 되면 정말 심각한 질병들이 나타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특히 주목해주세요. 당독소는 당뇨 합병증의 주범입니다. 망막증, 눈의 혈관이 막혀서 시력을 잃습니다. 심하면 실명까지 갑니다. 신증, 콩팥이 망가져서 투석을 받아야 합니다. 신경병증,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발에 상처가 나도 모르다가 썩어서 절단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백내장 눈의 수정체가 뿌옇게 변해서 수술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당뇨를 20년 넘게 앓으셨는데 혈당 관리를 소홀히 하셨어요. 당독소가 계속 쌓이다가 결국 투석을 받게 되셨습니다. 일주일에 3번, 4시간씩 병원에 가서 피를 걸러내야 합니다. 젊을 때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하시면서 많이 후회하셨습니다. 당독소는 혈관을 공격합니다. 마치 녹이 슨 수도관처럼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좁게 만듭니다. 동맥경화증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고혈압 좁아진 혈관으로 피를 보내려니 압력이 높아집니다. 심근경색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이 막혀서 심장마비가 옵니다. 뇌졸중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반신불수가 될 수 있습니다. 70대 김모 씨는 평소 삼겹살과 치킨을 즐겨 드셨습니다. 고기는 꼭 바싹 구워서 드셨고요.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프더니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실려가서 검사해보니 심근경색이었고 응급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20년은 더 많다고 하셨답니다. 가장 무서운 건 바로 치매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당독소와 알츠하이머 치매의 연관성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당독소가 뇌에 쌓이면 뇌세포를 파괴하고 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이 특히 타격을 받습니다. 처음엔 깜빡깜빡하다가 점점 최근 일을 기억 못하고 결국엔 가족도 못 알아보게 됩니다. 파킨슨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이 떨리고 걷기가 힘들어지고 표정이 굳어지는 것도 모두 당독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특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죠. 당독소는 피부의 콜라겐에 달라붙어서 피부 탄력을 떨어뜨립니다. 주름이 깊어집니다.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없어집니다. 피부색이 칙칙해지고 어두워집니다. 모공이 커지고 피부결이 거칠어집니다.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소용없습니다. 속에서부터 망가지고 있으니까요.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독소가 근육 단백질에 쌓이면 근육이 약해지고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물건 들기가 힘들고 자꾸 넘어지게 됩니다. 넘어지면 골절되고 골절되면 누워 지내게 되고 그러면 근육이 더 빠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당독소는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도 망가뜨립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서 혈당 조절이 안 됩니다. 인슐린은 분비되는데 제대로 작동을 안 하니까 혈당은 계속 높아집니다. 그러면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려고 과로하다가 결국 지쳐서 당뇨병이 됩니다.
또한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도 영향을 받습니다. 배가 불러도 포만감을 못 느끼고 자꾸 탄수화물이 당깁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느낌, 특히 달고 기름진 음식이 자꾸 생각나는 이유가 바로 당독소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도 당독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갱년기 증상이 더 심해지고 골다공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당독소가 우리 몸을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아야 제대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 표면에는 RAGE라는 수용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당독소가 붙을 수 있는 일종의 자물쇠 구멍입니다. 당독소가 이 RAGE에 달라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비상벨을 누른 것처럼 세포 안에서 비상사태가 발령됩니다. RAGE가 활성화되면 NF-B라는 물질이 작동합니다. 이건 일종의 염증 스위치예요. 이 스위치가 켜지면 인터루킨, 종양괴사인자 같은 염증 물질들이 마구 쏟아져 나옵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혈관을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염증이 염증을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만성염증이 무서운 이유는 뭘까요? 급성염증은 우리 몸을 지키는 방어 반응입니다. 다쳤을 때 붓고 아픈 건 정상이에요. 하지만 만성염증은 다릅니다. 계속해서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겁니다. 당독소는 또한 활성산소라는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활성산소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의 세포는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부산물로 활성산소가 생깁니다. 적당한 양은 괜찮은데 너무 많아지면 문제가 됩니다. 활성산소는 마치 화학적 총알처럼 우리 세포를 공격합니다. DNA를 손상시키고 세포막을 파괴하고 단백질을 변형시킵니다. 이게 바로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당독소가 많으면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우리 몸의 항산화 방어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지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당독소를 줄일 수 있을까요? 1. 조리법을 바꾸세요. 당독소의 90%는 조리 과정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 기억하시죠? 그렇다면 조리법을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나쁜 조리법 당독소 폭탄. 튀김 고온의 기름에서 튀기면 당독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굽기 바싹 구운 고기, 숯불구이는 최악입니다. 직화구이 불꽃에 직접 닿으면 당독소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전자레인지 고온 조리 생각보다 당독소가 많이 생깁니다. 좋은 조리법 당독소 최소화. 찜 수증기로 익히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삶기 물에 삶으면 당독소가 거의 안 생깁니다. 조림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데치기 살짝 데쳐서 먹는 것도 좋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삼겹살을 드시고 싶으세요? 바식 구워서 드시지 마시고 수육으로 삶아서 드세요. 담백하고 맛있고 당독소는 훨씬 적습니다. 닭고기가 먹고 싶으세요? 치킨 대신 삼계탕이나 백숙으로 드세요. 영양도 더 좋고 당독소도 적습니다. 생선은 구이보다 조림이나 찜이 훨씬 좋습니다. 고등어 조림, 생선찜. 얼마나 건강하고 맛있습니까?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계란 후라이보다는 삶은 계란, 계란찜이 훨씬 좋습니다. 2. 온도를 낮추세요. 어쩔 수 없이 굽거나 볶아야 한다면 온도를 낮추세요. 약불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타지 않게 자주 뒤집어 주세요. 물이나 국물을 조금 넣어서 온도를 낮추세요. 전자레인지는 중불 이하로 사용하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고기를 구울 때 레몬즙이나 식초에 미리 재워두면 당독소 생성을 30-50% 줄일 수 있습니다. 산성 환경이 당화 반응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3. 식단을 바꾸세요. 피해야 할 음식 당독소 고농도. 바싹 구운 고기류 삼겹살, 갈비, 치킨. 튀김 음식 치킨, 돈가스, 튀김, 후라이드 치킨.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 빵과 과자 특히 구운 것, 튀긴 것. 탄산음료와 가당음료. 인스턴트 식품. 적극 섭취해야 할 음식 당독소 저농도. 채소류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당근 등. 과일류 사과, 배, 감, 블루베리 등. 콩류 두부, 청국장, 된장, 검은콩. 통곡물 현미, 귀리, 보리. 견과류 호두, 아몬드 생것 또는 살짝 볶은 것. 생선 등푸른 생선 삶거나 쪄서. 유제품 요구르트, 우유 설탕 없는 것. 항산화 식품을 드세요. 당독소가 활성산소를 만든다고 했죠? 그렇다면 항산화 식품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비타민C 브로콜리, 파프리카, 딸기, 키위. 비타민 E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 폴리페놀 녹차, 홍차, 포도, 베리류. 카로티노이드 당근, 토마토, 호박. 매일 한 끼는 컬러풀한 샐러드를 드세요. 빨강, 노랑, 초록, 보라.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먹으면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4. 혈당을 잡으세요. 당독소는 혈당이 높을수록 빠르게 만들어집니다. 혈당 관리가 핵심입니다. 혈당 잡는 생활 습관. 식사는 천천히 20분 이상 씹어서 드세요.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흰쌀밥보다 현미밥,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식후에 가볍게 10-15분 걷기를 하세요. 단순당 설탕, 꿀, 물엿은 최대한 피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식후 2시간 혈당을 140mgdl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5. 운동으로 당독소를 태우세요. 운동은 당독소를 줄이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유산소 운동 일주일에 5일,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수영 관절에 무리가 없어서 시니어에게 최고. 자전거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맨손 체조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 일주일에 2-3일. 근육이 줄어들면 당독소가 더 쌓입니다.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스쿼트 의자 잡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기. 팔굽혀펴기 벽을 이용한 팔굽혀펴기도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아령 운동 500ml 생수병으로 시작하세요. 주의할 점. 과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증가시킵니다. 본인의 체력에 맞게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충분한 수면. 수면 중에 우리 몸은 당독소를 포함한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특히 뇌는 잠을 자는 동안 글림프 시스템이 작동하여 당독소를 배출합니다. 하루 7-8시간 수면을 지키세요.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잠들기 2시간 전엔 식사를 피하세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7. 금연과 절주. 담배는 당독소를 엄청나게 증가시킵니다. 활성산소도 폭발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은 당화 반응을 촉진합니다. 정 드셔야 한다면 일주일에 2회 이하, 한 번에 소주 2잔 또는 맥주 1캔 이하. 반드시 안주와 함께 천천히. 8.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염증을 증가시키고 활성산소를 만듭니다. 당독소의 나쁜 영향을 더 키웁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배워보세요. 취미 생활을 가지세요. 웃으세요. 웃음은 정말 명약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이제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1. 잘못된 다이어트. 살 빼려고 굶었다가 폭식하는 것 최악입니다. 요요 다이어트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당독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또한 근육이 빠지면서 당독소가 더 쌓이기 쉬운 몸이 됩니다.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도 위험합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이 필요합니다. 다만 질 좋은 탄수화물을 적당량 먹어야 합니다. 2. 무분별한 건강기능식품. 이거 먹으면 당독소가 없어진다더라 속지 마세요. 시중에 당독소 제거를 주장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과장 광고입니다. 한번 생긴 당독소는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 출처 불명의 수입 건강식품, 기적의 치료, 완치 같은 표현을 쓰는 제품, 지나치게 비싼 제품, 의학적 근거가 없는 제품. 필요한 영양제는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특히 당뇨약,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건강식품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3. 민간요법 맹신. 잎을 달여 먹으면 낫는다더라 위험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은 오히려 간이나 콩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알 수 없는 한약재를 함부로 달여먹지 마세요. SNS에서 떠도는 검증 안 된 정보를 믿지 마세요. 옆집 누가 이거 먹고 나았다더라 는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4. 약임의 조절. 오늘은 혈당이 낮으니까 약을 안 먹어도 되겠지, 절대 안 됩니다. 당뇨약, 혈압약은 의사 지시대로 정확히 복용해야 합니다. 임의로 끊거나 줄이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당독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합병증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약 효과가 떨어져서 나중에 더 강한 약이 필요해집니다. 5. 나이 들면 다 그래 라는 생각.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나이 들면 다 아픈 거지 아닙니다. 70 넘으면 당연히 그렇지 아닙니다. 지금 고치기엔 너무 늦었어 절대 아닙니다. 80세, 90세에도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6. 과도한 운동. 많이 할수록 좋겠지 역효과입니다. 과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관절과 근육을 손상시킵니다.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평소 운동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하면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천천히 단계적으로 늘려가야 합니다. 7. 완벽주의. 오늘 치킨을 먹었으니 다 틀렸어. 이제 어차피 망했으니 막 먹자 NO. 한번 실수했다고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건강관리는 마라톤입니다. 80% 잘 지키면 성공입니다. 가끔 외식하고, 가끔 좋아하는 음식 먹고, 가끔 쉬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가끔이 항상이 되면 안 됩니다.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이제 실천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드립니다. 아침 루틴. 기상 후 물 한 잔. 미지근한 물로 몸을 깨웁니다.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10분. 침대에서 일어나 목, 어깨, 허리를 풀어줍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 좋은 메뉴 예시. 현미밥, 된장찌개, 나물 반찬, 생선구이찜, 통밀빵, 삶은 계란, 샐러드, 과일, 귀리죽, 견과류, 블루베리. 피해야 할 메뉴. 빵과 커피, 특히 단빵, 인스턴트 식품, 튀긴 음식. 점심 루틴. 점심 식사 천천히 20분 이상. 채소 반찬부터 먹기. 국물 음식으로 포만감 높이기. 밥은 공기의 절반만. 식후 산책 15분. 점심 먹고 바로 앉아있지 말기. 사무실이나 집 주변을 천천히 걷기. 혈당 조절의 최고의 방법. 저녁 루틴. 저녁 식사 자기 3시간 전. 아침, 점심보다 가볍게. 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를 늘리기. 국물 요리 위주로. 가벼운 운동 30분. 빠르게 걷기 또는 실내 자전거. 근력 운동 팔굽혀펴기, 스쿼트. 요가나 스트레칭. 현휴식 및 취미 시간. TV 시청, 독서, 가족과 대화. 스트레스 해소. 취침 준비. 따뜻한 물로 샤워. 스마트폰 멀리하기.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수면. 주간 체크리스트. 매주 체크해야 할 것들. 혈당 측정, 당뇨 있으신 분. 혈압 측정. 체중 측정. 운동 횟수 체크. 다음 주 식단 계획. 월간 체크리스트. 매달 체크해야 할 것들. 병원 정기검진 날짜 확인. 약재고 확인 및 처방갱신. 건강수첩 기록, 혈당, 혈압, 체중 변화. 이번 달 건강 목표 달성 여부 확인. 다음 달 건강 목표 설정. 여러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독소 정말 무섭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첫째, 늦은 때란 없습니다. 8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식습관을 바꾸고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나이와 관계없이 생활습관 개선으로 당독소가 줄어들고 건강이 좋아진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둘째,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100점을 목표로 하면 부담스럽습니다. 60점, 70점만 해도 충분합니다. 가끔 좋아하는 음식 드시고 가끔 쉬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시작하세요. 친구들과 함께 운동하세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채널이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핵심 요약 꼭 기억하세요. 1. 당독소는 단백질과 당분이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몸속 시한폭탄. 2. 고온 조리를 피하고 찜, 삶기로 요리하세요. 3. 혈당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4. 매일 30분 이상 움직이세요. 5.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6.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7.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꿔보세요. 고기를 구워 먹으려 했다면 삶아서 드세요. 튀김 대신 찜으로 바꿔보세요. 식후에 10분만 걸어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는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